안녕하세요. 화신자전거 신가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UCI 인증 로드바이크 캐논데일 시스템식스 하이모드입니다. 캐논데일 시스템6는 공기역학적 설계로 공기저항을 최소화시키는 에어로 프레임 형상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영상의 시스템6는 최상급 모델로 시마노 듀라에이스 12단 Di2 구동계 사양입니다. 프레임 색상은 전체적으로 유광 실버 색상에 수평으로 들어간 오렌지 포인트가 인상적입니다. 에어로 로드바이크답게 두꺼운 프레임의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에어로 일체형 handlebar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용 속도계, 라이트 mount가 포함되어 있고 할로우그램 노트 카본 에어로 seatpost와 피직 템포 아르고 안장 구성입니다. wheelset은 할로우그램 노트 SL 카본 wheelset이며 64mm의 림 높이를 가진 high rim wheelset입니다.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셋 역시 시마노 듀라에이스 등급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 화신자전거 신가점에 전시 중이며 56 사이즈 실재고 보유 중입니다. 시스템식스 하이모드 듀라에이스 모델의 소비자 가격은 1,300만원. 현재 할인 판매 중으로 30% 할인된 가격인 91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좋은 가격으로 최고의 에어로 로드바이크를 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그 외 다양한 캐논데일의 모델들이 저희 신가점에 전시 중이며 현재 할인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